육아와 살림에 도움되는 물건들, 쁘띠루쥬 물티슈, JBL 스피커를 포함한 다양한 제품들의 솔직한 리뷰를 담았습니다. 5위입니다. 쁘띠루쥬 초순수 물티슈, 72매 10개 구성, 42% 놀라운 할인. 엠보싱 처리로 부드럽고 꼼꼼하게, 캡형이라 위생적이에요. 지금 바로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니콘 카메라 배터리 EN-EL4 4000mAh로 더욱 넉넉하게 촬영하세요. DH, D3, F6 등 다양한 기종과 완벽 호환되며 사진 촬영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크로바 초순수 3차 살균 정제수 1L 2개 묶음 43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반도체, 의료, 산업, 가정에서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멸균 증류수를 지금 바로 7,200원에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JBL Charge 3를 위한 든든한 배터리 6500mAh 대용량으로 더욱 오래 음악을 즐길 수 있어요. 분해 도구도 함께 제공되어 간편하게 교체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해피아이 프리미엄 물티슈. 지금 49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초순수 엠보싱 캡형으로 부드럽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10팩 70매 구성.